해보자. <laughs> 이렇게라도 해야죠. 자, 우리 저번에 동명사에 대해서 배웠어. 그리고 오늘부터는 투부정사에 대해서 배울 거야. 근데 애초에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동사에다가 뭔가를 붙이겠다는 거거든? 이걸 붙이면 이제 동사일까 아닐까? 아니니까 다른 이름이 있겠죠.
네.
그죠? 한 문장에 동사는 몇 번 나와야 돼?
한 번.
한 번밖에 안 나와. 그래서 뭐 주어 동사 어쩌고저쩌고 쓰는 거잖아. 근데 나는 어쩌다 쓰다 보니까 동사를 한 번 더 쓰고 싶어. 그럴 때는 ing를 붙이건 to를 붙이건 해서 동사가 아닌 무언가로 바꿔줘야 돼. 됐어?
네.
그래서 동사를 한 번만 쓰고 끝낼 수 있게 도움이 되어야 해요. 근데 우리는 ing가 그래서 동사가 아닌 무엇으로 변했는지에 대해서 배운 거야. 동사가 아닌 무엇이 되었죠?
명사.
명사가 되었어요. 결국은 동사가 아니고 명사가 된 거야. 그 다음 또 뭐 배웠냐면 현재 분사.
분사.
동사가 아니고 분사가 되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배운 거야. 근데 투부정사도 마찬가지로 이제 동사에다 to를 붙여서 동사가 아닌 게 됐지. 그 동사가 아닌 게 무엇으로 변했나에 대해서 배워야 돼. 약간 변신한 거야. 원래 얘였는데 여기다 이걸 붙여서 다른 무언가로 변신을 해. 정체가 바뀌게 될 거야. 자, 그 중에서 제일 쉬운 건 사실은 명사로 바뀌었을 때가 제일 쉬워요. 지금 오늘 우리는 뭐야? 제일 쉬운 거죠? 명사적 용법이라고 써있어. 글자가 명사적 용법 이렇게 써있으니까 읽기 싫어가지고 이해를 안 하려고 하는 건데 그냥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동사에 to를 붙여서 명사로 변했어. 그리고 동사에 to를 붙여서 형용사로도 변할 수 있어. 동사에 to를 붙여서 부사로도 변할 수 있어요. 세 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실 ing에 비해서 to가 조금 더 전지전능하지.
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니까. 됐어? 근데 우리 지금은 명사니까 1, 2, 3, 4, 5 형식에 대해서 배웠을 때 이 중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사실은 근데 이것만 알면 끝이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것만 알면 끝이지. 그런데 명사가 들어가야 하는 자리는 어디였을까요?
동사 다음.
동사 다음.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쓰죠. 그리고 동사 주어 자리에도 명사만 쓰죠. 됐어?
네.
그리고 애매한 게 이제 이 C들이야, 보어들. 보어는 왜 애매하냐면 보어 자리에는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서 조금 애매해. 제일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가 be동사거든요. 한번 볼게. I am a student. 어? 안 써지네 여기는. 저는 학생이에요. 봐봐. 나는 주어지. 은는이가 붙었으니까. 이다. 다자 붙었으니까 동사고. 학생. 이러면 얘는 무슨 사야? 무슨 사? 학생이라는 말은 무슨 사야?
명.
명사지. 여기서 혼란이 오는 거야. 얘 명사니까 목적어인가? 그러기에는 목적어는 을를에게가 붙어야 되는데 안 붙잖아.
네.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 보어가 됩니다. 됐어? 그럼 보어 자리에 명사가 쓸 수 있는 거 이제 합법이지?
네.
그 다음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be동사 뒤에 쓰는 말은 이런 거예요. I am smart. I am cold. I am pretty. 이런 거. 그지? 스마트는 무슨 뜻이야?
똑똑한.
똑똑한. 응? 하필? 아주 자명하게 니은으로 끝났네? 그럼 무슨 사야?
형.
형용사야. 봐봐. 형용사로 쓸 수 있죠. 그러면 나는 이다 똑똑한 됐지?
네.
얘도 은는이가 을를에게 붙지 않았으니까 보어겠고. 됐어?
네.
그럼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아, be동사는 몇 형식이다? 주어, 동사, 보어 썼으니 몇 형식이겠어요?
3.
이 형식이죠. 주어, 동사, 보어.
어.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는 거야. 전화번호부처럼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까지 됐어?
네.
아. 요거 여러분이 모르는 거지. 1, 2, 3, 4, 5, 6 지금. 계속 연습해야 돼, 이거는. 자, 그러면 요걸 바탕에 두고 다시 얘기를 해봅시다. 지금 명사는 주어 자리랑 목적어 자리랑 보어 자리랑 여기 세 개 들어갈 수 있었지. 자리만 보고도 얘가 명사인지 동사인지 구분할 수 있어. 오케이? 근데 그거 말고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나면 명사야. 이거 우리 동명사 할 때 많이 했다? 선생님이 은는이가는 주어라고 했고 주어 자리엔 명사밖에 못 쓴다고 했고, 그러니 은는에게가 붙는 것은 명사다라고 얘기했지. 기억나?
네.
근데 은는에게 혹은 을를에게가 붙을 수 있는 말은 것일 거야. 왜냐면 물건들은 이름이 있다? 필통, 책, 뭐 텀블러 이런 거 다 이름이 있지. 하지만 행동을 명사화하면 이름이 없어져. 예를 들어 예찬이가 칠판을 본다는 것. 예찬이가 칠판을 보는 행동을 명사로 이름을 붙일 수 있어? 없지.
네.
그럴 때는 그냥 뭉뚱그려서 것이라고 줄이는 거야. 됐어? 그니까 명사인데 이름을 가질 수 없는 것들은 것이라고 만들면 돼. 오케이?
네.
오늘 청소를 하고 끝난다는 것, 오늘 학교가 늦게 끝났다는 것은. 근데 뒤에 은는에게가 붙었으니 얘는 당연히 명사일 수밖에 없어요. 됐어요?
네.
어. 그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힌트는 세 가지야. 주어 자리에 있다? 무조건 명사. 목적어 자리에 있다? 명사. 보어 자리에 있다? 이건 명사 아니면 형용사라 조금 어려워. 됐어?
네.
그 다음에 겉자로 해석이 된다? 명사. 은는에게 을를에게가 얘네를 한국에서는 조사라고 불러. 얘네가 붙을 수 있다? 명사. 됐어요?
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지금 명사적 용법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열심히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 형용사. 형용사는 어디서 볼 수 있을까? 너네 그런 말 들어봤어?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움 막 이런 말 들어봤어? 형용이라는 건 무언가를 꾸미기 위해 존재하는 애들이거든? 그래서 니은으로 끝난다고 해. 예쁜, 착한, 똑똑한, 멍청한 이렇게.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도 당연히 누군가를 꾸며주기 위해 존재해요. 그 꾸며줘야 되는 존재가 누구냐면 명사야. 왜? 예쁜 애기, 똑똑한 예찬이 이렇게. 아, 예찬이 요즘 귀여움의 아이콘이죠. 귀여운 예찬. 됐어요?
네.
근데 이상하게도 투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니은, 리을로도 끝날 수 있어. 어떤 거가 있냐면 투부정사는 애초에 동사를 활용하기 때문에 동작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쓸 펜. 어때? 쓸. 리을로 끝났지? 근데 펜. 펜을 꾸며주죠.
네.
내가 사용할 펜. 리을로 끝났죠? 그치만 펜이라는 명사를 꾸며줬기 때문에 형용사로 쓸 수 있는 겁니다. 됐어요?
네.
형용사는 누군가를 꾸며야 돼요. 그 누군가가 명사고요. 앞에서 뒤로 꾸며줘도 되고 뒤에서 앞으로 꾸며줘도 돼요. 예를 들어 귀여운 예찬이, 예찬이 귀여운 둘 다 됩니다. 한국어랑 순서는 좀 달라요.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뭐 예를 들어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녹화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찬아, 녹화할 핸드폰 좀 줘. 녹화할. 리을로 끝났죠?
네.
그리고 그 리을은 핸드폰을 꾸며줬지. 그럼 얘는 형용사야. 됐어? 자, 그 다음 부사예요. 니은, 리을. 선생님이 부사는 문장에서 어떤 존재라고 했죠? 있으면?
안 돼.
아니 뭐 있어.
아, 있어야 되는.
약간 세모 같은 느낌의 아이라 그랬지.
네.
있으면 좋지. 없으면? 큰일 나?
아니요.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래서 부사는 그런 애매한 존재야. 뭐가 있을까? 오늘 하늘이 진짜 이쁘다 해도 돼. 근데 오늘 하늘이 이쁘다 해도 되지.
네.
그럼 여기서 부사는 뭐예요?
진짜.
근데 내가 이걸 더 줄여서 하늘이 예쁘다 라고 했어. 그럼 또 뭐가 부사예요?
예쁘다.
오늘, 오늘.
아, 아,
그지? 왜냐면 시간이랑 장소는 부사 취급하거든? 굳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존재들이야. 됐어? 그래서 해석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뭐 중요한가 싶으면 부사야. 그런 애가 뭐 있냐면은 목적, 원인, 이유, 결과가 돼요. 됐습니까?
네.
이런 거야 마치. 현준이가 늦었지 오늘? 안 왔지?
네.
그래서 오자마자 미안해 라고 말했어. 미안하겠지. 근데 그 미안함의 원인을 설명하잖아. 내가 늦어서 미안해 라고 하잖아. 미안해 라는 말만 해도 충분해. 근데 늦어서 이건 부사예요. 오케이? 말하면 더 풍성하지. 하지만 안 한다고 해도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 건 아니니까. 이해돼?
네.
목적도 마찬가지야. 예찬아, 너 여기 왜 왔어? 이거 배우러 왔지?
네.
그럼 공부하기 위해서, 투부정사 배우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해서는 부사가 되는 거지. 되겠어요?
네.
느낌적인 느낌 알겠어? 그러면은 너희는 앞으로 살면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투부정사가 나올 때마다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구분해 보실 이런 게 나와. 널 위해서 녹화하고 있어.
왜요?
너 앞에 못 들으면 금요 테스트 어떻게 봐?
어디 앉아요?